식품영양학과 교수 이영우입니다. 여러분, 대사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지요? 여러분이 고혈압, 고혈당, 고중성지방, 복부비만 혹은 낮은 HDL 콜레스테롤 요 5가지 중에서 혹시 3가지가 해당이 되실까요? 아, 그러면은 나는 대사증후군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이 대사증후군 중요한 거는 치료보다는 관리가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랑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 것인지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증후군은 치료보다 관리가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먹는 거에서부터 관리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먹는 것은 어떻게 잘 먹어야 되는지 우리 식사 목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제일 중요한 거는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잘 드시고 계시나요? 맞아요. 아침, 점심, 저녁을 꼭꼭 챙겨서 드시고 하루에 세 끼를 제 시간에 제때 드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함께 드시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충분한 반찬을 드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계란이나 두부 함께 드시는 것이 좋겠지요. 자, 그 다음에는 탄수화물, 고탄수화물, 고열량, 고지방을 제한해 주시는 거예요. 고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에너지원으로 쓰신 다음에 그것이 다 뭘로 바뀔까요? 네, 나머지는 지방으로 바뀌어서 우리 몸에 쌓이게 되죠. 그러면 우리는 비만이 염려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들 조심해 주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고열량도 우리가 조심해 주셔야 되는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우리가 좋아하는 튀김류, 도넛. 아, 이런 것들 너무 맛있는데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와 같은 음식들도 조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면 어떤 것을 많이 먹어야 될까? 섬유소는 충분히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어느 것이 섬유소일까요? 네, 우리 배추를 한번 볼게요. 배추를 자르면 그 안에 실 같은 부분이 나오죠? 아, 이게 섬유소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와 같은 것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 채소, 과일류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해조류도 해당이 되겠네요. 충분히 먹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꼭 지켜줘야 되는 거 한 가지 더 있지요? 뭐지요? 짠 음식은 피하고 싱겁게 먹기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김치도 먹고요. 젓갈도 좋아하는 국민이에요. 그래서 대사증후군에 노출되기가 쉽구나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젓갈 먹는 거 조금 조심해서 먹자. 우리가 이제는 알고서 선택해서 먹자. 어떤 것으로? 저염의 젓갈을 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면은 염분을 적게 섭취하자 그러는데 어느 정도의 양으로 섭취해야 될까요? 우리가 계량 스푼을 보았을 적에 작은 스푼이 있고 큰 스푼이 있죠. 작은 스푼에 해당하는 것을 1티스푼이라고 하는데 5g에 해당하는데 하루에 먹어야 할 양은 그 양만큼 먹어야 우리가 권장하는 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 구체적으로 한번 식사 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이 나의 정상 체중 얼마가 되는지 알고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지요. 그럼 정상 체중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우리가 나의 키에서 100을 한번 빼주시고 거기서 0.9를 곱해주신 그 수치가 나의 정상 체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여러분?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렇게 작은 숫자가 라고 다 생각하실 겁니다. 그것이 나의 정상 체중입니다. 그것을 생각하시고 드실 식사를 올바르게 하시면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결식을 하면 안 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규칙적인 식사 꼭 하시고요. 천천히 꼭꼭 씹어서 식사하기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또 하나, 염분 섭취를 제한한다입니다. 염분 섭취를 우리가 식생활에서 바꾸려고 하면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국물 알뜰하게 다 먹지 않는 거 우리가 꼭 바꿔야 할 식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국물이 많은 음식들, 칼국수, 라면, 냉면 이와 같은 거 너무 즐겨 먹지요? 이와 같은 것을 드실 적에는 건더기만 다 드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림보다는 우리가 무침이나 구이를 드시면은 훨씬 더 염분 섭취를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부터 하루에 소금의 섭취량 5g 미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물성 지방 적게 먹기입니다. 동물성 지방 어떤 것이 있지요? 네, 맞습니다. 기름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요? 고기의 기름기 부분을 제거하고 먹기입니다. 그래서 닭고기 껍질, 돼지 비계, 베이컨, 소세지, 햄 이와 같은 것은 우리가 조금 적게 먹자, 의식하고 적게 먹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조리법도 좀 달리해서 먹자라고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어떤 것이 좋을까요? 예, 맞아요. 수육으로 해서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 우리가 동물성 지방 걱정 안 하고 먹을 방법은 우리가 어떤 방법? 삶아서 수육으로 드시는 방법 아주 제가 권장해드리고 싶습니다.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식이섬유는 매 끼에 2가지, 3가지 이상의 채소 반찬을 곁들이자. 이 식이섬유소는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그리고 동맥경화를 예방을 해줍니다. 또한 변비를 해소해주지요. 그죠? 굉장히 좋은 우리가 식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생활에서 식이섬유를 충분히 먹어주는 식생활 꼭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자입니다. 우리가 단순당을 먹기보다는 복합당으로 바꿔서 섭취를 하는 거지요. 입에 들어와서 바로 단 성분이 느껴지는 설탕보다는 우리가 어떤 여러 가지 잡곡류와 같은 것들, 이런 것들로 드셔주시면 훨씬 더 건강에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탄수화물을 적절히 섭취하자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게 해야 적절히 섭취를 하는 걸까요? 아, 예, 맞아요. 우리가 밥 한 공기를 먹을 때 다 먹는 것이 아니라 3분의 2만 먹자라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식사를 하시면 우리가 조금이라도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지요. 자, 혈당은요, 무엇을 먹었냐 보다는 얼마큼 먹었냐가 아주 중요한 요인이거든요. 우리가 조금씩 줄여가는 식습관 꼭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알코올을 되도록이면 자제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성인 남자는 2잔, 여성은 1잔 이내로 드시면은 아주 좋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음주를 즐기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알코올 드실 때 또 주의해야 할 점, 안주 드실 때 저염, 저지방, 저칼로리 안주 골라서 선택하시는 방법 여러분 꼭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식생활 바꾸는 거 아주 중요하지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증후군을 예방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가장 좋은 거 뭐냐면 해조류를 많이 먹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조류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해조류에는 김, 미역, 다시마 이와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이 아이들은 뭐가 있어요? 단백질, 당질, 비타민, 철, 요오드 이와 같은 무기질이 아주 많이 들어있지요. 이와 같은 것은 몸속에 있는 활성산소를 분해해서 피를 맑게 해줍니다. 우리 피가 맑아지니까 어떻게 되죠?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와 같은 성인병을 예방해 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제는 찾아서 알고 먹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것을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미끈거리는 성분 때문이지요. 이것은 바로 알긴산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얘는 콜레스테롤과 지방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주지요. 아주 착한 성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이제부터는 해조류 잘 드셔주시면 좋겠습니다.
양파는 각종 비타민과 칼슘, 인산, 무기질 이와 같은 것들이 골고루 들어있지요. 그래서 혈액 속에 유해물질을 제거해줘서 피를 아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서 피로회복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 양파는요, 더 중요한 것이 있죠. 어떤 것이죠? 여러분이 다 까서 버리는 껍질에 있습니다. 양파 껍질에 있는 퀘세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아이는요, 몸속에 있는 콜레스테롤과 체지방을 어떻게 해요? 분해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죠. 그래서 혈액순환이 아주 잘 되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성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파 우리 식생활에서 많이 드셔주시는 거 너무 중요하지요. 현미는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를 함유하고 있죠. 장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해주어서 변비를 예방해 줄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또 콜레스테롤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아주 좋은 역할을 해주기도 하지요. 그래서 현미가 사람에 따라서는 조금 다르게 작용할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드실 때 꼭 생각해 보시고 내가 소화가 좀 잘 안 된다라고 하시면은 조금씩 적게 드셔주시는 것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생강입니다. 제가 요즘에 아주 좋아하는 식재료 중에 하나인데요. 생강은 8월부터 11월까지가 제철이라고 하죠. 생강에는요, 쇼가올하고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아이들은요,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줘요. 그래서 혈소판의 응집을 억제하지요. 그래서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신진대사를 아주 활발하게 해줘서 우리가 다이어트에도 아주 도움이 되기 때문에 비만 예방에도 아주 좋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진저롤 성분은 인슐린의 민감성을 향상해 혈당 수치를 낮추는 효능이 뛰어나서 당뇨를 개선하고 예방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면역력을 강화하지요. 어떤 성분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쇼가올과 진저롤 성분 때문이죠. 이 아이들은요, 감기나 기관지염의 원인이 되는 병원성 세균, 각종 균들에 대한 살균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질병, 세균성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 주지요. 그래서 우리의 면역력을 강화시켜주는 아주 좋은 식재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식재료를 그럼 우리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네, 저는 생강차로 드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아주 손쉽게 우리가 잘 섭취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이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가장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차로 해서 드시는 건데 말려서 드시는 거죠. 말린 생강을 우리는 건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외우기도 쉽죠? 건강, 건강을 지켜주는 생강입니다. 자, 말린 생강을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어서 편으로 썰어주지요. 깨끗하게 썬 생강을 편으로 썬 후에 소쿠리에 펼쳐서 말려줍니다. 요즘은요, 건조기가 아주 잘 나왔기 때문에 건조기에서 70도씨에서 4시간 혹은 5시간 정도 말려주셔요. 잘 건조된 생강은 용기에 담아서 보관을 하는 거지요. 그런 후에 대추와 계피 등과 함께 약불에서 한두 시간 정도 뭉근하게 달여서 생강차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그 차에 설탕이나 꿀을 넣어 드셔도 아주 좋겠지요. 물 2리터가 들어가는 큰 주전자에 대추 15개, 말린 생강 15g 정도를 넣고 약불에서 2시간 정도 끓이면 아주 좋은 차가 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좋은 차를 물로 드셔도 좋고요. 아니면 꿀과 설탕을 함께 넣어서 차로 드셔도 아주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 주의해 하셔야 할 분이 있지요. 어떤 분들이요? 위궤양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어떤 질환이 있어서 병원에서 약을 드시는 분들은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고 차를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나는 생강차를 먹고 싶은데요 하시는 분들은 아주 옅게 연하게 하셔서 드시면 건강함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가 식사의 목표, 그 다음에 좋은 식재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려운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지켜야 되는 것이 어렵습니다. 우리가 치료보다는 관리가 중요하다라는 생각으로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식생활을 바꾸는 그런 마음가짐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